네, 오늘은 시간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시간은 누구에게나 공평하게 주어진 자원이죠. 하지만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그 가치는 달라집니다. 부자에게도 하루 24시간이 주어지고요. 노숙자에게도 하루 24시간이 달라집니다. 하지만 그들의 삶은 어떤가요? 사람들은 어떤 일을 할 때 시간이 없어서 못했다. 나도 시간이 있으면 충분히 할 수 있다. 이런 이야기 자주 하죠. 하지만 만약에 여러분에게 하루에 86,400원이 입금된다면 어떻게 사용하시겠습니까? 저축할 수도 없고요. 하루가 지나면은 소멸됩니다. 사용하지 않으면 사라진다는 얘기죠. 이건 뭐냐면은 우리에게는 매일 86,400초라는 시간이 주어집니다. 하지만 어떻게 사용하냐에 따라서 결과가 달라지는 것이죠. 이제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뒤돌아보면서 후회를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을 겁니다. 특히 직장인들 같은 경우에는 어땠으면은, 내가 시간을 어떻게 사용했으면은, 시간이 좀 더 있었으면은 하는 생각을 많이 할 겁니다. 시간은 누구에게나 공평하게 주어집니다. 하지만 내가 어떻게 살아가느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직장에서 성공하고 인정받고 싶다면은 최소한 자신에게 하루에 3시간 이상 투자를 해야 됩니다. 이 영상을 보신 사람 분들 중에서 하루에 3시간 이상 자신에게 투자하신 분 계신가요? 아마 많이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도 하루에 3시간 이상 투자한 게 얼마 되지 않았습니다. 저는 매일 아침 새벽 3시 30분에 기상을 합니다. 4시부터 거의 7시까지 미라클 모닝을 참여하고 있습니다. 미라클 모닝을 통해서 명상, 독서, 그리고 내가 해야 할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이 하루에 새벽 3시간이 어떻게 보면은 하루 3시간에 3배 효율을 만듭니다. 저는 미라클 모닝을 하면서 책을 한 달에 10권씩 읽고요. 그리고 운동도 합니다. 하루 만보 걷기, 감사일기 쓰고요. 다양하게 나의 역량을 강화하는데 사용하고 있는 것이죠. 직장인들 이렇게 말할 겁니다. 출근하기도 바쁜데 어떻게 새벽 시간을 활용합니까? 그렇죠. 그거는 선택에 달려있는 거죠. 내가 하루에 3시간이 힘들다. 그러면은 새벽 1시간을 쓰고요. 퇴근 후에 두세 시간을 쓰는 것이죠. 나에게. 최소 하루에 3시간, 가능하다면 하루에 5시간 정도는 자신에게 투자를 해야 됩니다. 나에게 투자를 하지 않는데 어떻게 역량을 강화할 수 있을까요? 시간이 없다는 핑계보다는 어떻게 하면 시간을 만들 것이냐를 생각해 보셔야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들이 하루에 5시간을 여러분 자기계발에 투자한다면은 일주일에 약 40시간. 왜냐하면 주말에 조금 더 시간을 투입할 수 있겠죠. 1년이면 2080시간입니다. 일수라면 약 87이 되고요. 그럼 거의 3개월 가까이 되는 것이죠. 그러면은 남들보다 하루에 5시간 자기에 투자한다면은 남들보다 3개월이라는 시간이 더 늘어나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은 한 분기가 나에게 새롭게 주어지는 것이죠. 1년에 한 분기, 한 개월이 나에게 준다면 어떻게 될까요? 그 시간만 나에게 올바르게 투자를 한다면은 지금과 전혀 다른 나를 만날 수 있을 겁니다. 사람들은 항상 시간이 쫓겨서 뭘 못한다고 이야기하지만은 뒤돌아보면은 내가 낭비하는 시간이 많습니다. 여러분들은 지하철을 대중교통 이용하시는 분들 중에서 지하철을 이용하신다면은 혹시 지하철에서 책을 읽어보셨습니까? 아니면 버스를 이용한다면 버스에서 책을 읽어보셨습니까? 아마 이렇게 말할 겁니다. 사람 많은 곳에서 붐비는데 어떻게 읽습니까? 출근해서 피곤한데. 저도 직장생활 할 때 광역버스를 타고 출퇴근한 적이 있습니다. 막히는 게 싫어서 30분 일찍 나갔습니다. 그래서 좌석에 앉아서 책을 본다든지 아니면은 동영상 강의를 본다든지 그렇게 보내는 거죠. 출퇴근 시간이, 출근 시간이 편도 약 1시간에서 1시간 반 정도 걸렸으니까요. 그렇게만 하더라도 최소 한 달에 4권, 5권 책을 읽었습니다. 아침 시간에 출근 시간만 활용했을 때 말씀드리는 거죠. 그럼 퇴근 시간에도 똑같이 활용하고요. 집에 와서 시간을 다르게 써야 된다는 거죠. 대다수 이렇게 말할 겁니다. 퇴근 후에는 피곤해서 못합니다. 또는 갑자기 술자리가 많아서 못합니다. 그거는 핑계일 뿐인 것이죠. 내가 정말 지금과 다른 대우를 받고 싶다. 내 몸값을 올리고 싶다면은 내가 사용하는 시간을 다르게 사용해야 됩니다. 변해야지만이 기회가 옵니다. 체인지와 찬스는 한 단어 차이인 것이죠. 내가 변해야지만 기회가 오는데 사람들은 내가 변하지 않고 기회가 오지 않아서 난 뭘 못했다 라고 핑계를 많이 댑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은 시간은 누구에게나 동일하게 주어집니다. 내가 나에게 주어진 시간을 어떻게 사용하냐에 따라서 결과가 달라진다는 것이죠. 지금과 다른 내년을 만들고 싶다. 지금 내가 받는 대우 또는 받는 연봉에 불만이 많다. 그러면은 우선 사용하는 시간을 바꿔보십시오. 내가 시간 사용만 바꿔도 내 처우가 달라지고요. 연봉이 달라집니다. 혼자서 시간 사용하는 게 바꾸는 게 힘들다. 그럼 댓글 남겨주십시오. 제가 함께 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드리겠습니다. 또는 시간 사용을 어떻게 하는지 잘 모르겠다. 댓글, 궁금한 점이라든지 질문사항 또는 함께 하고 싶은 분들은 댓글 남겨주시면은 제가 함께 할 수 있는 방법, 어떻게 하면 시간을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